수학마스터의 선택 매쓰픽 만능달력. 만능달력의 뚜껑을 열어보니 매뉴얼이 있습니다. 만능달력 매뉴얼을 살펴보면 매쓰픽 만능달력의 구성과 ACT 1, ACT 2, 3, ACT 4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핵심 활동 4가지가 들어있으므로 매뉴얼을 통해서 재미있게 활동해보세요. 추가 활동지는 필즈엠 카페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구성을 살펴보면 세로 달력을 만들 수 있는 구성, 가로 달력을 만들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로 달력판, 월 막대 3개, 세로 달력 막대 7개, 세로 달력을 표현할 수 있고요. 가로 달력은 틀과 막의 역할을 하는 스티커와 가로 달력판, 그리고 월 회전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CT 1 날짜 맞히기. 세로 달력과 가로 달력을 준비해 주세요. 가로 달력은 1월 달력을 만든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월 회전판을 이용하여서 1월로 맞춰놓고 1월 1일이 금요일인 1월 달력을 완성하였습니다. 1월은 31일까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세로 달력으로는 다음 달인 2월 달력을 만들어주세요. 1월 31일이 일요일이었으므로 2월 1일은 월요일이 됩니다. 그리고 2월은 28일까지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2월 달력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이제는 한 사람은 1월 중에서 날짜를 하나 생각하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하루 후, 일주일 후, 2주일 후 중에서 하나를 생각합니다. 그러면 두 사람은 자신이 생각한 날짜와 며칠 후를 동시에 말합니다. 날짜에 맞는 날을 먼저 찾아서 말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날짜를 정하는 사람이 1월 8일이라고 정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며칠 후를 말하는 사람이 일주일 후라고 말했다고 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이와 같이 동시에 말을 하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1월 8일에 일주일 후인 1월 15일을 먼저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게임을 하되 이와 같이 다음 달 또는 다른 달을 만들어서 게임을 해보세요. ACT 2 달력 스무고개. 세로 달력을 준비해주세요. 세로 달력과 올해의 1년 달력을 준비해주세요. 올해 1년 달력은 가정에서 가지고 있는 탁상 달력을 이용해도 좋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여 올해 1년치 달력을 따로 준비해도 좋습니다. 혹은 스마트폰에 있는 1년치 달력을 보면서 해도 좋겠죠. 자, 그럼 이제 한 사람은 상대방이 볼 수 없게 올해의 달 중에서 자신이 고른 달의 달력을 세로 달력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미 달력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른 사람은 달력을 만든 사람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만든 달력이 몇 월인지 맞춰야 합니다. 이때 반드시 질문은 예 또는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해야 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혹시 31일까지 있나요? 질문을 했습니다. 자, 그럼 상대방이 예 또는 아니요로 대답을 하겠죠? 대답은 예입니다. 자, 그럼 1년치 달력을 또 생각하면서 질문을 하겠네요. 혹시 1월부터 6월까지 달력 중에서 한 달력을 만들었나요? 아니요. 자, 그러면 7월부터 12월 달력 중에서 31일까지 있는 달력을 보면서 또 다음 질문을 생각해야겠네요. 혹시 그 달의 1일이 일요일인가요? 네. 정답 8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8월 달력이 맞았습니다. 이렇게 월 막대도 8월로 올려놓아 볼게요. 이와 같이 상대가 만든 달을 맞힐 때까지 질문을 하는데요. 질문한 횟수와 중간에 잘못 답을 말한 횟수의 합이 벌점이 됩니다. 역할을 바꾸어서 다시 한번 게임 해보고 두 사람 중에서 벌점이 낮은 사람이 이깁니다. 벌점을 확인할 때에는요, 메모를 하면서 해도 좋겠죠. 가지고 있는 여분의 칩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ACT 3. 지그재그 달력 만들기. 세로 달력과 가로 달력을 준비해 주세요. 한 사람은 세로 달력으로 이번 달 달력을 만듭니다. 5월 1일이 토요일인 이번 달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이번 달 달력의 마지막 날을 보고 가로 달력으로 다음 달 달력을 만듭니다. 5월 달력을 만들었으므로 6월 달력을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월 회전판을 돌려서 6월로 맞추고 이제 이번 달 달력의 마지막 날을 한번 보세요. 5월 31일이 월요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가로 달력에서 6월 1일은 화요일이 돼야겠죠. 가로 달력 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어주세요. 6월 1일 화요일이고 6월은 30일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31일은 6월의 날이 아니죠. 이와 같이 그 달의 날이 아닌 곳에는 날짜막의 스티커를 이용하면 됩니다. 스티커를 떼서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달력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다음 사람은 또 다음 달 달력을 만들어야겠죠. 6월을 만들었으므로 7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30일이 수요일이므로 7월 1일은 목요일입니다. 그렇다면 1일이 목요일이므로 이와 같이 막대를 옆으로 옮겨 볼게요. 그리고 다른 막대는 오른쪽으로 옮겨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7월은 31일까지 있습니다. 7월 1일이 목요일이면서 31일까지 있는 7월 달력을 완성했습니다. 그럼 또 가로 달력을 만드는 사람은 8월 달력을 만들어야겠죠. 8월 달력은 앞에 있는 월 회전판이 아니고 뒤집어서 넣어서 8월을 나타내주세요. 7월 31일이 토요일이었으므로 8월 1일은 일요일이 됩니다. 그러면 가로 달력판을 또 한번 이동을 시켜볼게요. 같이 이동을 시켰고요. 31일에 스티커를 붙여놨으니까 떼서 따로 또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일이 일요일이면서 31일까지 있는 8월 달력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번갈아 가면서 다음 달을 만듭니다. 모두 6달 달력을 만들어 보세요. ACT 4 미래의 생일. 세로 달력과 가로 달력을 준비해 주세요. 가로 달력으로 올해에 내 생일 있는 달에 달력을 만듭니다. 생일에는 마커나 스티커 등으로 예쁘게 표시를 해도 좋아요. 제 생일은 9월 12일입니다. 올해의 9월 12일은 일요일이네요. 자, 올해 내 생일이 무슨 요일인지 알아보았다면 이번에는 내년에 내 생일이 무슨 요일인지 예상해 보는 겁니다. 자, 예상을 하고 세로 달력으로 만들어도 좋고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거나 스마트폰의 달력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내년에 내 생일이 있는 달의 달력을 보고 세로 달력을 만들어주세요. 그럼 저는 예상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의 9월 12일이 일요일입니다. 그렇다면 내년에 9월 12일은 월요일이 되겠네요. 그럼 저는 12가 적혀있는 세로 달력 막대를 월요일에 두겠습니다.
이와 같이 둘 수 있겠습니다. 저는 돌려서 만들어 볼게요. 이와 같이 만들고, 그리고 9월은 30일까지 있으므로 이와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예상해서 만들었으므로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스마트폰에 있는 달력을 이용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9월 1일이 목요일이면서 30일까지 있는 9월 달력을 완성하였습니다. 네, 9월 12일은 월요일이 맞습니다. 예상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이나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검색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세로 달력을 완성해 주세요. 저처럼 예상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검색을 한 후에 요일을 확인해서 만들어도 좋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2년 뒤, 3년 뒤의 생일도 예상해 보세요.